안녕하세요. 제올에입니다. 안녕하세요. 제올에이 제시카가 오늘 또 돌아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잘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 주제는 뭘 할 거냐면요. 두구두구두구두구 바로 제 A 음식점이 인테리어를 했어요. 우! 진짜 좋지 않아요? 인테리어를 했어요. 내가 손님이 좀 늦어가지고요. 근데 에이미씨는 오늘 사정이 생겨가지고 못 나오신다고 하셨어요. 자, 이렇게 가게 계산대도 있고요. 뒤에는 요리하는 데가 있고요. 자, 보시면요. 여기 쭉 여기 이거는 에이미씨가 만든 거고요. 이것도 에이미씨가 사온 거예요. 온라인에서요. 그래가지고요. 또 스티커가 이게 스티커인데 이게 얼마 없어져가지고 에이미씨가 아무튼 자, 오늘은 인테리어를 가지고 인테리어를 주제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잘 보시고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아참, 그리고 구독자가 5명이 되었어요. 구독자 5명 돌파 정말 감사드립니다. 자, 이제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란. 자, 요렇게. 아이고. 이게 잘 안 세워져요. 네. 됐다. 어설프게 세워지긴 했지만요. 자, 여기 숟가락이랑 젓가락은 여기 스티커에 덤으로 들어있었어요. 엄마야. 일단 치워놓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세팅을 좀 해볼게요. 세팅은 여기다가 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잘 안 보이긴 하겠지만. 그리고 여기 새우랑 이거 보이시죠? 여기는 스티커 거기 있잖아요. 스티커에서 또 있어가지고 제가 붙여놓은 건데요. 이거는 저희 큰 냄비 있잖아요. 여기 큰 냄비에서 또 가져온 거예요. 놓고. 자, 그리고 선반 세팅을 해볼 거예요. 이 컵도 잘 찾아보니까 있더라고요, 집에. 여기다 놓고요. 접시도 놓고, 약간 위태위태하지만 짜잔! 이렇게 되었습니다. 비주얼은 좀 괜찮죠? 제가 좀 감각이 있어가지고 비주얼 감각이 죄송합니다. 자, 이거는 에이미씨가 만든 건데요. 도시락이래요. 이게 여기가 이게 주먹밥인가봐요. 햄이랑 맛살인가? 아무튼 이게 주먹밥이고 계란 프라이네요. 이거 자, 그리고 여기는 초밥인가봐요. 초밥 스시. 이건 뭔지 모르겠네요. 주먹밥인가? 뭐 설명서대로 만들었다고 하는데 이거는 여기다 놓아야겠다.
자, 이거 스티커 소개 한번 해볼게요. 어쩌다 보니 인테리어가 아니라 스티커 소개가 됐네요. 밥이 있고요. 아, 저도 이거 사실 보는데 엄청 깜짝 놀랐어요. 너무 귀여워가지고. 예. 너무 귀엽지 않아요? 잘 안 보인다, 화질이. 이거 스파게티고요. 우리 보자. 여기 파스타네. 해산물 스파게티. 이렇게. 자, 그리고 여기 케첩 있고요. 스마일 너무 귀엽다, 얘. 아무튼 여기, 아, 이게 우동인가봐요. 이거 우동 들어가는 재료 아니에요? 아무튼 그렇고. 이거 도시락 같다. 와, 너무 귀여워, 이거. 아, 이거 도시락 통인가봐요. 얘 스마일, 귀여워. 얘, 아, 여기다 이렇게 붙이는 거구나, 이게 스티커들을. 아무튼 너무 귀엽네요. 자, 아무튼 소개는 이쯤 돼서 마무리하고요. 한번 어디 한번 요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시카 출동! 두둥. 자, 오늘, 자, 어떻게 할 거냐면요. 일단 손님이 없는 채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시험 삼아서. 자, 냄비에는 이렇게. 자, 버튼을 띡. 8888888. 계란 후라이는 뭐 요렇게. 아, 우리 여기 집게를 소개 안 했네요. 집게는 여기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이렇게 잡는 거예요. 이렇게. 포도도 있네. 완전 신기해. 자, 이게 이제 여기를 한번 구워보겠습니다. 지글지글지글지글. 뭐 그렇게 하고 있고요. 슥슥슥슥. 근데 이거 너무 귀여워요. 어떡해. 귀여워가지고 제가 진짜 놀랬다니까요. 아무튼 접시 있고요. 접시. 자, 접시 플레이팅을 해야겠지요. 자, 떡볶이 넌 저리 가. 자, 끓은 거를 아까 제가 미리 데웠어요. 여기다가 감자튀김. 감자튀김 진짜 좋아요, 제가. 살짝 뭐가 부족한데. 자, 순간이동! 제가 순간이동을 좀 했습니다. 그래서 계란 후라이 됐고요. 또 소시지를 어떻게 꺼내지요? 이게 스티커가 붙어가지고요.
뭐 비주얼은 좀 괜찮네요. 근데 밑에 토핑이 좀 안 맞아요, 비주얼이. 뭐 그렇게 됐고요. 어디 보자. 어? 뒤집개 어디 갔지? 아, 여기 있다. 뒤집개. 쓱쓱쓱쓱. 아, 햄버거. 맞다, 햄버거. 넣어주시면 됩니다. 접시가 제가 찾아보니까 또 한 개가 있어가지고요. 이번에 다른 걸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남은 계란 후라이로 위에다 올려주시고요. 자, 감자튀김아, 햄버거야. 너 이쪽으로 오죠. 이거 꼭 미국에서 먹는 것 같아요. 미국 아침. 짜잔! 이게 뭐 기본적인 세팅인 것 같아요. 이거는 좀 별로다. 제가 약간 실수를 많이 해가지고요. 덤벙대요. 또 여러분이 잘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짜잔! 기본적인 세팅이 완성되었습니다. 두둥. 자, 이렇게 해서 한번 상황극을 한번 해봤는데요. 여러분이 잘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제오레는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에 또 새로운 주제와 미니어처로 다시 한번 돌아오도록 다시 돌아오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제오레는 여기서 마칠게요. 에이미님이 함께하지 않아서 좀 아쉬웠지만 그래도 참 재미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자, 그럼 내일 또 올게요. 안녕. 참! 구독과 좋아요 꼭 잊지 마시고요. 구독자 5명 정말 감사드립니다. 안녕. 빠이.